거룩한 밤이에요. 네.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네 진짜.
옛날에 교회 다닐 땐 그 노래 많이 불렀는데. 고요한 밤.
나 그거 크리스마스 노래인 줄도 몰랐어 옛날에. 그 막 사람들 나와가지고 트리 하나 세워놓고 밑에다가 자선단체 뭐 그거 기부하라고.
아, 구세군 같은 거?
아, 그것도 이름이 또 있어? 구세군이야? 몰라 저.
어, 그거 사, 사랑의 온도 막 이래갖고 막, 뭐 온도도 올라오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몰라. 난 사랑의 열매밖에 몰라. 난 사랑의 열매 강매당했는데 학교에서 고딩 땐가 중딩 땐가 사서 쓸 데가 없잖아. 부셨어. 쓸모 없었어.
학교에서 이렇게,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직접 만든 우표라고.
내가 어려웠는데. <laughs> 나 맨날 그 소리 했는데.
근데 애, 애- 반에서 애들 다 그 소리예요. 저희가 어려워요. 막 이러면서 <laughs> 저희가, 저희가 어려운 사람들이에요.
<laughs> 맞아, 다 그랬어.
이러면서.
실제로 그래. <laughs> 아니, 씨발, 맨날 하루 용돈 오백 원씩 받는데. 오백 원, 삼백 원씩 받는데.
야, 너도 오백 원이었냐?
어, 어.
초등학교 때? 나도. 티비 위에 항상 오백 원씩 올려놓고 가셨는데.
음, 신발장 위에. 그래갖고 딱 그거 하면은 이백 원 떡꼬치, 삼백 원 슬러시 딱 끝. <laughs> 그날 하루.